반야심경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으면 두려울 것도 없다. 십이월은 걸림을 내려놓고 빛을 더하는 달입니다. 십이월을 지켜줄 열 권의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나토리 호겐의 흔들리지 않는 연습. 십이월을 감정 회복력 일 순위 책입니다. 페이융의 반야심경 마음공부. 마음을 비우고 새로 정비하기에 참 좋은 공부책입니다. 배영대의 어른의 마음공부. 어른이 된다는 것, 내 마음을 외면하지 않는 일입니다. 관계와 감정과 자기 이해의 기본서라고 생각합니다. 김태한의 실리콘밸리 천재들의 생각 아포리즘. 속도보다 방향, 재능보다 지속력. 짧지만 강하게 머리를 깨워줍니다. 나가지마 다카시의 리더의 그릇, 다시 빌린 책입니다. 리더의 한계는 결국 그릇의 크기였다는 것을 명심해 봅니다. 사이토 히토리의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 기분 좋은 말은 좋은 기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마음 태도에 따라 인생의 기운이 바뀌어지는 책입니다. 시집도 몇 권 빌려왔습니다. 구현우의 버리기 전에 잃어버리는 것, 김경미의 카프카식의 이별, 천냥이의 나는 가끔 우두커니가 된다, 나태주의 너에게 나는. 짧고 따뜻한 시들의 온기, 올해 함께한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합니다. 돌아보면 올해 제가 스스로에게 가장 잘해준 것이 있다면 매일 시 한 편을 낭독하고 여러분과 나누었던 일입니다. 올해 제가 가장 꾸준히 한 이 일을 스스로 칭찬하며 십이월의 열 권이 여러분에게 다시 일어나는 힘, 다시 시작하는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에도 함께합니다.